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 삼십 더블유비에스 초대석의 유관일입니다. 오늘은 한국전 참전공원에 정기적으로 헌화를 담당하고 계시는 현운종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현 박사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바쁘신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우리 먼저 시청자들께 간단히 좀 인사 말씀 해주시죠.
네네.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이 워싱턴에 에, 온 지가 한 사십여 년 되는 어, 예, 현운종이라고 하는 교민 중에 한 사람입니다. 아, 연방정부에서 한 삼십오 년 근무하고 아, 퇴직한, 아, 퇴직하고 이렇게 와서 여러분을 만나뵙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 워싱턴 지역의 올드타이머신데 정말 그동안에 연방정부에서 정말 귀한 일을 하시고 이렇게 은퇴하시고도 어, 좀 전에 잠깐 소개해드렸지만은 좀 특이한 내용에 대해서 저희들이 초대석에 모였, 모셨는데요. 이렇게 한국전 참전용사공원, 어, 거기에 이렇게 가면은 항상 꽃이 이렇게 헌화되어 있는 걸 저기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누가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할 수 있나 하는 걸, 어, 저희들이 알아보니까 물론 많은 사람들도 있지만은 그 중에서 우리 현 박사님께서 이게 정기적으로 이 꽃이 지지 않고 항상 그 앞에 놓일 수 있도록 이렇게 담당하고 계시다고 이제 저희가 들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그 한국전 참전 용사공원에 정기적으로 이 꽃을 헌화하게 되는 그런 동기가 있게 되신지 좀 말씀해 주시죠.
아, 예, 그 동기라면은, 네. 아, 이제 에, 저는 미국에 있지만 저희 그 친지들, 친구들 또는 동창들이 다 서울에 다 있는데 네. 그분들이 이제 여기 한번 어, 방문을 했다가 아, 이제 이 참전용사 아, 비 있는 그 공원에 네. 공원에 참석을 했다가 아, 그 좋은 구경을 했지만 꽃이 없는 것을 보고 어떻게 꽃이 하나도 없느냐 이제 이런 질문을 했다가 이제 이거 하기로 했는데, 실제 동기가 된 이유는 네. 아, 그때 찾아온 우리 동창분 한 분이, 에, 사실은 그분이 하이 스쿨 동창인데, 아, 외국 여행을 하다가 아, 어느 어, 미국 신사 한 분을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다가 그분이 상당히 그, 어, 그 어떻게 보면 조금 노한 얼굴이라고 그럴까 이제 그러면서 그, 내가 한국에서 왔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한국은 그 저 인천에 있는 맥아더 동상을 다 없애려고 하느냐, 아마 이런 얘기를 이제 들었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상당히 자기도 어, 자기도 참 언, 어, 좀 무안하고 언짢하고 그랬다. 그럴 리가 없, 없지 않냐, 그럴 리가 없다고 말이지. 그래 그때 그 노병이 보니까 누구냐 했더니 아마 그때 흥남 육이오 때 그 흥남철 흥남부두 철수 아주 유명한 얘기 있잖아요. 어, 예.
네네.
그 당시에 그 지휘했던 그 해병대 대령 아주 큰 어, 지휘관이었어요.
아이, 그래요.
그분이 알고 보니까 그때 수, 배가 수십 척이 내려오는데 이제 그분이 우리가 그 이제 그때도 말이지 그 무기 뭐 물자 다 버리고 그 수십만 명을 우리가 배를 타서 내려왔는데 근데 어떻게 된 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예.
그럴 때 그때 그때 우리를 모두 다 지휘하고 지도한 사람들이 그 맥아더 장군인데 지금 맥아더 동상을 철수하려고 하는 생각을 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얘기를 하길래 이제 그때 너무 감동을 하고 막 막 그 그 그 그 미군 그 지휘관 그분도 막 눈물이 글썽글썽할 정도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네네. 네네.
그게 감동이 돼서 일부러 워싱턴에 와서 나를 찾아온 거예요. 거기 한번 가서 보자 그래서 그래서 거기 갔다가 아 이제 느낀 게 꽃이 하나도 없어요.
네네. 예.
없으니까 이렇게 꽃이 없네 나보고. 그래서 그래서 나도 몇 번 왔지만 난 꽃을 뭐 무슨 행사 있을 때는 있겠지만 이렇게 뭐 항상 꽃이 있는 건 못 봤다 그랬더니 그러면 어 우리가 꽃을 한번 하자 그래서 예, 하나 해놓고 돌아가서 서울 가서 자기 동창들, 동기 동창들이죠. 이렇게 이제 모아서 상의하다 보니까 아 그러면은 예, 우리가 그래도 이 우리가 이, 이, 이 돌아가신 미군 참전 용사들의 그, 그 은혜를 받고 사는, 은혜를 받고 이렇게 좀 참 자유와 평화와 이, 이런 걸 누리고 있는 이런 나라인데 어떻게 그걸 잊을 수가 있느냐. 그게 우리가 그래서 헌화를 하자. 그래서 우리가 헌화를 하기로 결정을 지었습니다.
네, 그런 또 저희들이 보이지 않는 또 사연이 있네요. 정말 우리가 그곳에 가보면 Freedom is not free라고 나오지 않겠습니까? 예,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것은 정말 많은 사람들의 그 숭고한 희생 속에서 우리가 아직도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런 숭고한 동기 가운데서 이렇게 어, 헌화를 계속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희도 그, 어, 과거에 가끔 가보면은 어떤 쪽에 어, 한국에서 이제 고위직에 계신 분이 오면 헌화 또 그런 순서가 있으니까 할 때 있는데 어, 매번 있었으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은 마음속으로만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현 박사님께서 이렇게 그래도 직접 담당하시면서 하면서 이렇게 많은 어, 결과가 나왔는데요. 어떻게 좀 구체적인 내역, 그래서 어떻게 어떤 식으로 지금 헌화가 진행되고 있으며 또 박사님 입장으로 그동안 쭉 해보니까 그 소감이랄까 소회까지 좀 아울러서 말씀해 주시죠.
서울상과대학교 어, 그 이제 미국식으로 하게 되면 그 Class of sixty-three, 육십삼 년, 미국은 그 졸업년도를 따지는데 Class of sixty-three 그 그룹이 하는데 에, 이제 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이제 사람이 모이다 보니까 전부 다 열 명이 모였어요.
아, 예, 예. 예, 예. 네네.
이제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그 위원, 이제 말이 위원회지만 위원들입니다. 이제 그래서 하기로 했는데, 아, 그분들이 주창하는 게 뭐냐 하게 되면 일단 우리가 아, 그 참전공원에, 참전용사공원에 꽃이 지지 않도록 하자. 아, 아, 그래, 그럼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아, 예, 예.
그러니까 꽃을 한번 세워놓고 또 질 무렵쯤에서 또 새거 하나 갖다 놓고 또 지면 새로 갖다 놓고 막 이제 이, 이렇게 하자는 의도가, 그래서 내가 첫 번에는 그게 너무 자주 있는 거 아니겠느냐 했더니 그렇지 않다.
네네.
아, 우리가 이걸 잊으면 안 된다 말이야, 하자.
네, 예.
그래서 꽃이 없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제 그 꽃을 항상 갖다 놓자 하는 얘기가 돼서 아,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생각이 가만히 보니까 일주일 내지 열흘에 한 번 정도 갖다 놓으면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네네.
이제 계절에 따라서 빨리 질 수도 있고 안 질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어떤 꽃은 오래 가는 것도 있고, 뭐 그건 이제 그, 이제 그 플로리스트한테 달렸겠지만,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대강 평균 일, 요즘 일주일에 한 번씩 갖다 놔요.
그렇죠. 네. 아, 그래요.
예, 더군다나 이게 덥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더울 때는 좀 빨리 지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갖다 놓고 또 새로 갖다 놓고 바꿔 놓고 오고 바꿔 놓고 오고 해서 어, 어, 그래서 아마 지금 어, 이, 여러분들이 그걸 봤을 겁니다. 아마 아, 여러분들이 그걸 봤을 거고, 이제는 많이 알려졌어요.
그렇죠. 예. 네네.
예, 처음에 그거 할 때는 우리가 무슨 소문 내고 무슨 기자 뭐 회견하고 뭐 방송에 알리고 이런 거 하지 말자, 안 하기로 했어요. 안 하고 이제 몇 년 지나니까 이제 그 뭐 여러분들이 아는 것 같아요. 이제 신문사에서 알았고, 어, 방송국에서도 알았고, 내가 보니까 그 대사관에서도 그걸 아는 것 같아요. 그분들이 그 때 되면 한 번씩 오는 모양인데, 그 이분들이 누구냐 누구냐 해서 수소문해서 저한테 연락이 한번 온 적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네네. 네네. 어, 아무튼 이제 그 일주일에 한 번이라는 게 말이 그렇지 쉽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 정말 저희들이 그 마음으로 그 한국전 참전 용사들을 이렇게 고마워하고 또 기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이게 꽃을 통해서 저희들이 그걸 다시 한번 그 용사들의 그 용맹함이라든지 우리나라에 대한 여러 가지 정말 하나님께 감사, 미국에 감사뿐만 아니라 우리 조국에 감사하는 마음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렇게 미국의 이거, 어, 한국전 참전 용사 공원 내에서 이렇게 꽃이 지지 않게 계속 하고 있다는 것이 참 고무적인 현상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지고요.
그렇죠. 예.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어, 개인이나 또 단체 어떤 기관에서 이렇게 같이 동참하고 있는데 어, 좀 더 어, 내용적으로 들어가서 어떤 단체나 뭐 어떤 학교가 같이 도와주고 있는지 또 아울러서 뭐 이것도 하려면 경비가 들지 않겠습니까? 그 재정 충당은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아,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우리 친구들이 돌아가가지고 그, 그분들이 이제 서울 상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제 그, 그 동기분들끼리 해서 이제 하나 한 그룹이 있고, 그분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삼백육십오 일 꽃을 이제 보이하자 하는 분들이 이제 그분들이고, 그다음에 이제 이걸 보고 그다음부터 아시고 몇 분들이 아, 이 또, 어, 다른 하이 스쿨 고등학교 동기들, 뭐 제가 예, 말씀드려도 됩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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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용산고등학교, 어, 그 또 어느 그 동기분들이 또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헌화위원을 결성을 해가지고, 야, 우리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네.
그래서 이제 또 그분들이 계속해서 또 하는데, 그분들은 이게 이제 이 서울대학 사람들은 이제처럼 매주 하는 게 아니고, 아, 이 무슨 특별한 기념일, 아, 육이오 또는 어, 칠이칠 승전 기념일, 크리스마스 또는 Memorial Day 이렇게 해가지고 일 년에 여섯 번, 일곱 번 또는 이렇게 정해가지고 이제 그, 그 중요한 날에만 이렇게, 이렇게 하, 이제 하는, 아, 이런 그룹이 또 하나 있었고, 또 한 그룹은, 어, 벌써 몇 년 된 얘기지만 그 대광고등학교 그 동문 그룹들이, 어, 이제 그분들이 이제 또 청탁이 왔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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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예, 예.
예, 그분들은 저 우리 대학교 선배들이신데 그분들이 우리가 하는 걸 어떻게 알고, 예, 우리도 좀 했으면 좋겠다.
네.
근데 우리는 이렇게 매주 안 하고 일 년에 한 번씩 하면 좋겠다. 그거 참 좋은 생각이라고 해서 그분들이 얼마 전에도 칠이칠 참전, 어, 승전 기념일 날 아주 멋진 헌화를 하나 이제 하시고 갔어요.
네네. 네네.
예, 아직까지는 이렇게 세 분이고, 아, 그 다음에 또 아주 오래된 얘기지만 서, 예, 미주 안에 그 서울대학교 동창회가 있더라고요.
네네.
어, 그분들이 또, 어, 그 상과대학에서 한 걸 알고 우리 동문회에서 해야 되겠다 그래서 동문회에서 한번 했고, 또 서울에 있는 서울대학교 동창회에서 또 그걸 어떻게 알고 아주, 어, 이제 뭐 상대 그룹들이 하는 걸 보고 이제 감명을 받았겠죠.
네네. 네.
이제 그분들이 또 이제 서울에서 연락이 와서 또 한번 이제 한 적이 있어요. 이제, 이제 그저 아직까지는 이 정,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고, 비용 충당은 뭐 따로 회비가 있는 게 아니고, 어, 무슨 예산이 있다든지 이런 것도 아니고, 그 자기네끼리 뜻을 모아서 뜻이 같은 사람끼리 모여서 자기네들이 아마 이렇게 도네이션 뭐 기부해가지고 이렇게 오늘 이런, 이런 꽃을 하나 해주십시오, 저렇게 하나 해주십시오 하게 되면 이제 그때 그때 이제 충당하니까 그게 무슨 그, 그 예산이라는 돈은 큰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네네. 아, 예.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떤 형식이나 틀에 구애받는 것이 아니고 횟수에도 구애받는 것이 아니라 그, 어, 본인이나 또 단체 그 형편과 사정에 따라서 그때그때 하면 되는 거네요.
아니죠, 아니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도 이제, 어, 보면 주로 이제 동문회를 통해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예.
이제 앞으로, 어, 나도 이렇게 이런 좋은, 어, 일에 동참하고 싶다는 개인이나 또는 단체가 있다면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는지 그 내용을 좀 말씀해 주시죠.
어, 글쎄, 그 뭐 특별한 방법이라는 건 없는 것 같고, 누구든지 뜻만 있으면은, 어, 이제, 어, 뭐 우리 저 헌화라는 게, 아, 이제 좋은 일 또는 나쁜 일에 이 기념하기 위해서 이제 헌화들 많이 하잖아요.
네. 예, 예. 네네. 네. 그렇죠.
우리 이제 에, 이런 꽃집처럼 꽃집 또는 헌화하는 이제 저 할 수 있는 이런 데다 부탁을 하면은 어떤 식으로 꽃을 해달라 하게 되면은 그게 해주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어, 뭐 많아요. 꼭 우리만, 저는 우리, 이제 우리가 이제 해서 올려보내요. 예, 뭐 누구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신다면은 어, 내가 아, 이, 이제 컨설팅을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무슨 뭐 특별한 방법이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 예, 우리는 어, 일반 어, 헌화 이제 화환처럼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제가 나중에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만, 꽃은 화환은 화환인데 삼각대에다가 그 플레이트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줘요.
예. 네네. 음. 네네.
그래서 그 단체 이름에다가 자기네들이 하고 싶은 말을 거기다 쓴다든지, 예, 그래서 뭐, 뭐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음. 아, 예, 예. 네네.
또는 뭐 영어로 또는 한국말로, 예, 이제 영어로 쓰는 게 좋겠죠.
네.
왜냐하면 이제 미국 분들이 봐야 할 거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는 그 특별히 그 꽃에 이게 미국 성조기하고 대한민국 태극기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해놓습니다.
뭐, 예, 예.
왜냐하면 이분들이 한국을 위해서 이제 이렇게 희생하신 분이다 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이제 그런 걸 이제 하나 해주죠.
네.
그다음에 제가 뭐 또 하나 좀 이렇게 애드하고 싶은 거는, 제가 그 헌화를 벌써 한 칠 년째, 이제 팔 년째 들어갑니다. 벌써 헌화한 지가.
그렇군요. 예.
하면서 어 항상 갖다 놓고 어 이제 처음에는 좀 힘들었어요. 그 어 이제 그 차를 대놓고 꽃을 한참 그 걸어들어 대놓고 더울 때 추울 때 이제 하다 보니까, 그다음에 이제 그걸 시간이 지나면서 어 이제 그 사람이 그 보람을 느끼기 시작하는데, 저도 그 beneficiary 중에 한 사람 아닙니까?
네네. 예, 예.
저도 이제 이런 분 덕으로 해서 지금 육이오 때 survive해서 지금 잘 교육받고 미국에 유학까지 와서 또는 이렇게 여러분처럼 이렇게 다 아, 아, 이, 정말로 어, 평화스럽게 잘 지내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항상 우리가 지금 현재 이북에 있는 그 동포들하고 이렇게 우리가 상당히 비교를 하게 됩니다. 비교해서 자, 어떻게 보면 이제 이분들 덕으로 내가 우리 육이오 때 survive 해가지고 이렇게 좀 잘 살고 있구나 하면서 그걸 놓고 하다가 우리가 이제 꽃을 놓으면은 그 방문객들이 있는데, 방문객들이 전부 다 이렇게 구경만 하러 온 사람들이 아니고 많은 분들이 그 참전용사 아니면은 또는 참전용사의 그 친지들, 가족들 이런 분들이 많이 와요.
네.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어 우리가 이제 이렇게 꽃을 놓고 하게 되면 와서 내 손을 이렇게 꼭 잡는 이런 아주머니도 계세요. 그래서 어, 그게 넌 누구냐 그러면 이렇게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가 또는 우리 아들이 뭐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희생한, 희생했다는 거하고 우리한테 고맙다고 고맙다고 막 울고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네.
참 아주 내가 감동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 그래서 이제 내가 기념으로 같이 앉아서 사진도 찍고 참 얘기도 하고 이제 이런 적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내가 보기는 어 이제 우리는 그냥 이분들한테 감사해서 이렇게 꽃을 놨지만, 에, 이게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은혜 아니겠습니까?
네.
은혜, 은혜를 우리가 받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저 아, 참, 그, 참 즐겁게 뭐 고맙게 이렇게 말은 하지만 그 은혜를 보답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선 그 이제 이제 헌화하는 게 또 이게 한 가지 방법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누구든지 이제 이런 에, 좋은 생각을 가지신 분이 있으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한 분씩이라도 이 꼭 화환이 아니래도 상관이 있어요. 그 미국 분들 보게 되면 이게 꽃 한 송이라도 한 꽃 하나를 들고 와서 거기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기도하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이런, 이런 분들이 많아요.
네네.
그리고 우린 또 하나는 어, 이건 뭐 이제 참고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지만, 아, 우리가 헌화를 하면서 서울서 이제 이 그룹들이 태극기를 보내줍니다.
네.
여기는 태극기를 살 수가 없어서 태극기를 이제 하나를 못 주게 되면 그걸 갖다 이제 오는 관광객들한테 이렇게 하나씩 논아줘요.
네.
특히 와서 꽃을 봐서 사진 찍고 기념하겠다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 사람들한테 하나씩 주고, 또 그 저 그, 그 수학여행 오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네.
그분들한테 꽃 하나씩 나눠주고, 너 이분들이 바로 이 나라를 위해서 싸우다가 이렇게 이제 희생하신 분이다 하고 설명해주고, 그럼 참 아주 좋아해요. 좋아하고, 어, 그래서 아마 아, 이제 지금도 이제 그렇게 이제 태극기를 나눠주고 있고, 아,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저렇게 해서 우리는 그 보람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지금 이제 저희들도 가끔 가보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냥 꽃만 보는 게 아니고 거기에 뭐가 써 있나 이렇게 자세히들 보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가서 이렇게 헌화하는 것도 물론 귀하지만 이렇게 담당하신 분을 통해서 한다면은 그 중요한 그 영어 문구라든지 또 태극기라든지 여러 가지 더 첨가되는 내용이 있으니까 이렇게 현 박사님을 통해서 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아닐까 이거 생각해 보고요. 이렇게 어, 헌화를 하시다 보면은 또 여러 가지 일이 또 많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좀 소개할 만한 에피소드라든가 좀 없으세요?
그래서 그 아까 이제 뭐 이미 말씀드렸지만 지금도 지금도 이제 나가게 되면은 아직도 그 살아계신 참전 용사들이 여러 분 있어요.
네. 예. 그렇죠. 예.
어떨 때는 휠체어를 타고 오시고, 어 이제 에, 그 가족들하고 같이 오고 우리가 이게 헌화하고 있는 거 보게 되면 꼭 우리 와서 저를 만나요.
예. 네네.
만나서 이제 손 잡고 자기가 어디서 어, 어디서 근무했다, 어디서 전투를 했다 하는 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어, 우리 아버지가 아, 이제 여기서 또 이제 그 외에도 꼭 육이오 참전 용사가 아니라도 그동안에 계속해서 한국에 나가서 근무하신 분들 있잖아요.
네네. 네. 네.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이제 그 이제 그 후손들이겠죠.
네네.
그분들이 아, 내가 나도 용산에서 근무했다, 김포에서 있었다, 무슨 뭐 진해도 있었다 하는 이제 그런 분들이 와요.
예, 예.
그래서 와서 이제 기념 사진도 찍고 뭐 이제 이런 좋은 얘기도, 그다음에 이제 그 그, 어, 그 아주머니들, 아주머니들이 이제 에, 그 할머니들 이런 분들이 아직도 오십니다.
네. 네.
오셔서 어, 이렇게 막 눈, 이제 눈물을 글썽거리면서 이제 우리하고 이렇게 대화하자고 그러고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분들이 있고, 근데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이제 좀, 어, 몇 가지 이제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죠.
네.
해드리고, 어, 한국에서 그 여러분들을 이렇게 위해서 좋은 행사를 많이 하니까 예, 서울 한 번씩 가보라고 이제 이런 이제 서제션도 주고, 아, 이제 해서 아마 그런 혜택을 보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외에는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 이제 무슨 에피소드가 또 하나 있었냐 하게 되면 꽃이 없는 걸 보고, 아, 참 제가 그, 그 대사관에 그런 부탁을 한번 했었어요.
네네. 예.
그래서 그 대사관에 그 우리 한국에서 귀빈들이 많이 오시는데 그분들이 오시면은, 아, 일단 여기 와서, 여기 와서 한번 참배를 하시고 그다음에 행사를 하는 게 좋지 않겠냐 그랬더니 참 좋은 생각이라고 그래가지고 요즘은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이 아마 이 좀 이렇게 귀빈들 오시게 되면 제일 먼저 그 참전용사 공원에 와서 헌화부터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이제 그 참 좋은 일인 것 같아요. 헌화하고 이렇게 잠깐 묵념하고 아마 그렇게 하면 이제 우리 기자들이 와서 사진도 찍어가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심심치 않게 꽃이 많아요, 요즘은. 어, 근데 아직도 이렇게 빈자리가 많을 때가 많지만, 어, 무슨 때가 되면은, 명절 때가 되면은, 또는, 어, 이제 memorial쯤 되게 되면 항상 꽃이 여럿이 나와 있어요.
네. 그렇죠. 음.
상당히 제가 기분이 뿌듯합니다. 그런 거 있을 때마다. 예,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아는 그 링컨 메모리얼, 링컨 기념관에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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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이제, 에, 거기에 일부인데 그 오른쪽이 기념관 오른쪽이 이제 한국 참전용사, 아, 기념공원이고, 그 왼쪽에는 또 월남 참전용사 공원이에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뭐, 어, 아, 찾기는 그게 이제 링컨 메모리얼만 찾으면은, 어, 그건 틀림없어요.
네, 같이 있죠. 예.
예. 그리고, 어, 또 하나 그 뭐 재밌는 에피소드를 하나, 아, 말씀드리면은, 그 우리 한국 참전용사 기념공원이, 어, 좀 다른 공원이나 다른 장소에 비해서 이렇게 뭐 오픈 스페이스라든지 뭐 사각형 뭐 동그랗게 이렇게 생긴 게 아니고 오묘하게 조그맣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겼어요.
네네. 네네.
그거를 처음에는 이렇게 그냥 그저 모르고 넘어갔지만, 그래서 참 이상하게 생겨서 왜 삼각형인가 한번 알아봤더니 그 삼각형 그 각도가 꼭 삼십팔 도래요.
네네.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저도 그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이제 아마 그 디자인 하신 분이 이제 우리 여기서 이렇게 묻히신 이 참전 그 베테랑들이 그 삼팔, 대한민국 삼팔선을 타개하러 나가신 분들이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디자인했다고 이제 보고 있고요.
음, 네. 네. 예, 예.
예, 그런 재미있는 얘기가 있고, 또 하나는 그 공원에 그 많은 동상이 있는데 그 동상이 전부 다 몇 개인지 혹시 헤어 보셨어요?
꽤 많던데요.
그렇죠? 예.
네.
<laughs> 그리고 그 숫자가 뭐, 어, 이 무슨 뭐 다섯 개, 열 개 또는 열두 개 뭐 이러면 얘기가 되는데, 근데 열두 개보다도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몇 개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해봤는데 자꾸 헷갈려서 또 두 번, 세 번 하다가 한번 해보니까 열아홉 개인가 그렇게 돼요.
예, 예.
그래서 그게 이상하다. 이게 열아홉 개가 좀 이상하지 않냐고 다시 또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해본 적이 있어요.
예.
Exactly nineteen.
특별한 숫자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죠. 특별한 숫자가 아닌 것 같죠.
예, 예.
그게 왜 특별한 숫자인지 나중에 감지를 했냐면은 그 공, 동상 그 공원에 이쪽 벽에 대리석 벽이 있습니다.
예, 예.
그 대리석 벽에 그 참전용사들 그 전투하는 그 상황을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들이 이렇게 비치는 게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반짝반짝 비치면서 알고 보면 그 열아홉 개 동상 그림자가 거기에 비칩니다.
영영이 비치는 거네요.
영영이 비치는 거예요.
아, 예.
그 영영 열아홉 개가 비치잖아요.
아, 예, 예.
여기 동상 열아홉 개하고 합치면은 또 몇 개가 돼요?
서른여덟. 예, 예.
서른여덟 개죠. 아마 이런 거를 다 구성해서 이렇게 열아홉 개를 이제 해서 이제 그 영령까지 합해가지고 이제 삼팔, 서른여덟 명 이제, 이제 거기다 묻혀, 묻히, 뭐 묻혔다기보다도 서른여덟 명을 그 이제 기념한 거, 기, 기념한 거 아니겠느냐, 이렇게 그 어느 디자이너가 참 기발한 착상을 하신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러네요.
그런 재미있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동기가 있어 시작했지만 지금은 정말 많이 이제 알려질 뿐만 아니라 일부러 알린 건 아니지만은 어 여기 계신 분만 해도 전 누군가가 계속 갖다 놓으니까 저기 있는데 누군가 했었거든요, 사실은.
예.
근데 물론 개인 혼자서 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의 동참에 의해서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것이 참 이 동포 사회에서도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또 이런 거 하다 보면은 또 많은 또 내용이 있겠는데 우리 현 박사님께서 이 기회를 통해서 어떻게 시청자들께 당부라든지 부탁의 말씀을 있다면은 아울러 좀 해주시죠.
아, 예, 뭐 꼭 뭐, 어, 부탁이나 당부라기보다도 어, 누구든지 우리 육이오 때 또는 이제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은혜를 입었다는 걸 이제 이제는 아시면은 마음으로만 고맙게 하지 말고 하나의 표시하는 방법으로, 예, 우선 이렇게 헌화하는 방법이 좋은 방법이 아니겠느냐.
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
근데 그 외에도 뭐 방법이 많아요. 어떤 분들은 이제, 에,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대광분들을 얘기했는데 그분들은 한때는 매년 매년 큰 도시에서 큰 잔치를 벌려주시던 이런 분들이에요.
예. 네. 네.
워싱턴에서 한번 했지만 참전용사 또는 그 가족들 한 사백여 명씩 데려다가 이렇게 에, 뭐 이박 삼 일 이렇게 이런 것도 했는데 마음으로만 고마울 게 아니라 예, 뭔가 이렇게 우리가 아, 고맙다는 어, 표시를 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찾는 방법인데 그, 그 중에 한 방법을 우리가 헌화를 하고 있는데 에, 꼭 단체가 아니래도 어, 개인도 괜찮으니까 예, 자기가 그 요 다음에는 그 이제 거기 이, 이 참전용사 공원에 이제 방문할 때 빈손으로 가지 말고 한 손이라도 들고 가서 자, 이게 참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예, 예.
마음속으로 이렇게 놓고 뭐 묵념을 하면 더 좋고 이렇게 기도를 하면 더 좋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그 저, 어, 그 참전용사비에 나와 있는 그 레인저들이 예, 그걸 잘 관리해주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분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분들, 그다음에 그 투어 가이드 오시는 분들은 저를 알아요, 벌써.
네, 네.
그래서 그 꽃 내용도 알고 있고, 어, 벌써 이게 칠 년, 팔 년씩 벌써 칠 년, 팔 년 됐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벌써 다 알고 있어요. 이게 우리가 이렇게 고마운 걸 표시해 주면은, 어, 그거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이, 이렇게 지난번처럼 이렇게 이 서운하게 느끼는 이런 <laughs> 어, 분들한테는 이제 이해를 시켜줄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그거를 그저 그 특별히 당부라기보다도 그저 그, 뭐, 그 추천, 그런 말씀을 하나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뭐 정말 그 마음이 귀한데 그렇죠. 마음 플러스 그래도 조금 어, 표시하는 방법이 나타나면 좀 더 그것이 승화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지네요. 예, 가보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베테랑들 살아계신 분이 많지 않지만 그런 분도 오시지만 가족들 또, 또 저희들도 이제는 그 한국으로도 초대도 하기도 하고 이쪽에서도 이제 많은 것을 또 하는데, 어, 그건 그대로 또 이제 이루어지고 계속적으로 이곳에서는 또 헌화를 통해서 저희들의 마음을 전달하는 이런 그 행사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나가기를 또 바람하지 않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동안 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겹치는 부분이 있지 않겠지만은 없지 않겠지만은 어, 마지막으로 우리 현 박사님의 향후 뭐 계획이랄까 뭐 기도 제목이 있으면 좀 아울러 말씀을 해주시죠.
글쎄, 그 제 계획이라는 건 따로 없고, <clears throat> 제 저는 이제 뭐, 어, 연방 정부에서 이제 저도 그러니까 이렇게 혜택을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미국 정부에서 또 봉사를 한, 했습니다.
네. 네네. 네.
<laughs> 삼십오 년을 근무해주고 이제 퇴직을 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뭐 꼭 그거에 대한 보답은 아니지만, 아, 이제 알고 보니까 저, 아, 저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답을 했구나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네.
근데 저는 이제, 이제 퇴직을 했고 특별한 계획은 없어요.
네네. 네네.
없고, 아, 이렇게 꽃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이 마지막으로는 이건 퇴직하고 할 게 없는 게 아니라 이거라도 할 게 있구나 하는 거라서 이거를 계속하고 있고요.
음. 네네.
어, 언제까지 할 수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끼리 지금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야, 이제 더 노쇠해서 못하면은 우리 후배들한테 인계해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지금 후배들을 물색하고 있어요.
예, 예. 네네.
그래서 지금, 어, 뭐 이거는, 어, 사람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어, <laughs> 그래서 언제든지 지금 이게 뜻이 있는 사람이면은 이제 그 다음 이제 젊은 사람들한테 이제 인계해주고 이렇게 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거, 그 조그만 계획이 좀 거죠.
예, 예, 그렇죠.
이런 말씀을 제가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 뭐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연속적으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제
석세서를 찾아야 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좋은 후배들이 이것을 이어받아서 정말 지속적으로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또 헌화를 통해서 표현하는 것이 계속 나타나길 바라겠습니다.
예.
목사님 이렇게 바쁘신데 나오셔서 귀하고 좋은 말씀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아주, 어, 이런 좋은 자리를 또 초대해 주셔서 이런 좋은 말, 네, 이제 아주 뜻 있는 얘기를 해줄 수 있어서 더욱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국전 참전용사공원에 정기적으로 헌화를 담당하고 계시는 현운종 박사님을 모시고 대담으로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 예, 안녕히 계십시오.